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경상남도 함양에 위치한 패밀리캠핑카의 체류형 농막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캠핑카, 벽난로, 그리고 소형주택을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업체로 오늘은 특히 체류형 농막인 소형주택에 대해 자세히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저희 제품에 대한 전문적인 상담을 원하신다면 사전 예약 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사무실은 언제든지 예약 후 방문하실 수 있으며 이곳에서 저희의 다양한 제품을 직접 보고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와 주소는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소형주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의 소형주택은 고객님의 다양한 요구사항을 반영하여 제작되고 있습니다. 설치 조건에 맞춰 다양한 크기와 모양으로 제작할 수 있으며 단층 또는 복층으로도 가능합니다. 외관은 튼튼하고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어디에 놓아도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기존 주택 옆에 두어도 좋고 과수원이나 논밭에 설치해도 자연과 잘 어울리는 외관을 자랑합니다. 이제 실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약 십 평의 실내에는 주방과 화장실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시설만으로도 생활하는 데 전혀 지장이 없으며 여름철에는 에어컨, 겨울철에는 바닥 난방이 설치되어 있어 사계절 내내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추가로 다락방을 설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성을 더해주는 화목난로를 설치하면 더욱 좋겠죠. 화목난로에서 나오는 따뜻한 열기에 한번 빠져보면 절로 따뜻한 커피 한 잔이 생각나고 군고구마가 그리워질 것입니다. 창가에 있는 테이블에 앉아 따뜻한 군고구마와 김이 모락모락 솟아오르는 커피를 한 잔 마시는 상상을 해보세요. 겨울이 그리워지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감성을 만족시키는 제이의 안식처를 패밀리 캠핑카와 함께 만들어보세요. 저희의 소형주택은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여러분의 삶을 한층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언제든지 연락주시고 방문하여 상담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저희 패밀리 캠핑카는 고객님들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꿈의 공간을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에 저희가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경상남도 함양의 패밀리캠핑카 체류형 농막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 방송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영상 제작 문의는 @TnT로 연락주세요.